우와. 맘. 엄마는 해녀.
입니다. 이거 봐봐, 이거 봐. 우와, 하얀 파도의 이는 좀 큽니다. 우리 집 지붕만큼 커다란 것도 있습니다. 나는 본 적이 있습니다. 우와.
아니면 이겸아, 그림만 봐봐. 우리 이제 이거 보러 갈 거야.
우와, 돌고래. 우와, 이거 봐봐, 이거. 돌고래.
엄마는 해녀. 어, 해녀래, 엄마가.
어.
엄마 뽀뽀했어.
아빠, 아빠, 아빠,
또 뽀뽀했어.
아빠,
아빠가 아니라 엄마.
아빠.
바닷물 마시고 아 했어, 이겸이. 엄마, 아기. 엄마. 오, 엄마랑 누나가 있네. 이겸이 예술의 전당에서 전시 봤었지. <laughs> 그 엄마는 해녀입니다. 같이 읽어보자. 맘마 먹으면서 이제 졸리니까 이거 읽고 낮잠 자자. 엄마는 해녀입니다. 바람이 불면 바다는 잠에서 깨어납니다. 바다가 기지개를 켜면 파도는 하얀 이를 드러내며 웃습니다. 엄마, 파도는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매일 들여다봐도 안 보이는 게 바다의 마음인걸. 이겸아, 여기 엄마가 안녕한다. 이겸이 안녕, 안녕. 옳지. 엄마.